에들러 펠리콥터가 모스크바에 도착했습니다. 계획대로 한다. 베는 나랑 가고 라자르는 철수 준비해도. 에들러 지금 KGB에 베리랑 간다고? 미쳤어? 메이슨이나 우주를 기다리라고. 메이슨이나 우주 필요 없어. 베를 필요해. 실력 이 있으니까. 지금 장난 하나. 쓸데없이 전부 위험에 몰아넣고 있잖아. 쓸데없지 않아. 다 계산된 거다. 실패하면. 이러면 절대 못 구하니까 명심해둬. 다 끝이라고. 넌할수 있어. 어드슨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사람만 맺는다. 음. 내가 좀 알아볼게. 확대기가 어, 새로 왔어. 노비 안가 건물. 모스크바에 있는 KGB 본부다. 잠복 요원들의 명단이 보관되어 있는 곳은 지하 30m 아래에 위치한 핵 방호 벙커네. 유일한 출입구는 보안 엘리베이터뿐이야. 제대로 된 출입 자격이 필요할 거다. 대간 벨리코프가 도와줄 거야. 벨리코프는 오래편으로 KGB에서 거의 10년이나 일했어. 야만타우에서도 도와줬고. 이번에도 우리가 내미는 손을 잡아줄 거다. 이건 누가 봐도 미친 짓인데. 정말 우리를 도와줄까요? 언제 핵이 터질지 모르는 일찍즉발의 상황이니 위험이 있더라도 감수해야지 멜리코프도 동의할 거야 제임스, 멜리코프 연결해 코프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싱가포르 대사관이 아니군요. 사내 거의 도착했다. 벙커 처리 권한은. 상잇지 해결해. 아직이야. 잘 해결할 거라고 믿는다. 지하실 입구에서 만나지. 벙커키 확보해도. 벨리코프 동지, 위층 회의실로 가셔야겠습니다. 고르바초프 서기장 동지께서 중앙위원회 일로 찾으십니다.

부동지. 어서 함께. 브레즈네프 총석기가 그러는데 새롭게 드러난 보안 상황에 아주 많은 관심을 보이든. 케이주빈 내부에 쥐새끼가 있어. 위원회 국장들 중한 명을 파견해 크라부첸코 대령의 조사를 감독하려고 하네. 초면이면 인사하게 이무란 자카예프야. 감사합니다, 서기장 동지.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도요. 우리는 항상 내부의 적을 경계해야 합니다. 조국에 대한 신뢰와 충성은 무엇보다 신성합니다. 근데그 아름다운 견해에 모두가 동의하지 않는 것 같군. 벨레코프 동지, 보안 책임자로서 자네가 이 쥐새끼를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궁금하군. 어찌 돼가고 있나? 그래, 이 추세길 잡아 대가를 치르게 해야지. 다른 사람들의 본보기가 될 죽음으로 말이야. 배신자를 찾아낼 때까지는 벙커의 보안을 더욱 강화하도록 하게. 자크예프, 구체적으로 어떻 하면 좋겠나? 벙커 접근을 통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더 자세히 알고 싶군요. 여러분의 희망과 두려움, 야망까지도요. 좋아, 철저히 시행하되 너무 괴롭히진 말도. 그럼 벨리코프. 좋아. 조사가 시행되는 동안 누가 벙커 접근 권한을 가져야 할까? <laughs> 좋은 생각이네, 벨리코프 동지. 그럼 당분간은 차르코프 장군만 벙커 키를 가지는 게 좋겠어. 그렇게 하겠나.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벙커키를 모두 회수하라고 이미 지시해 두었습니다. 벨코프 동지, 자본주의자들이 우리를 크게 위협하고 있네. 우리 조국과 우리의 삶이 위기에 처했어. 배신자를 꼭 찾아. 배신의 대가를 확실히 치르게 할 겁니다. 가도 좋네, 벨코프. 잠시 받고 있어. 구가이구하기 전에 카메라부터 처리해야 돼. 유리. 애들러에게 벙커 키를 구해줘야 돼. 그게 있어야 재료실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차르코프가 키를 가지고 있어. 엘리코프, 그래서 주 새끼는 잡았나? 차라 코프가 그건 이상한데, 뭐 증거라도 있나? 아. 내가... 내가 어떻게 이걸 몰랐었지? 자르코프가 곧 여길 지나갈 거야. 그때 그 자를 체포한다. 자르코프 <laughs> 제안군. 자르코프다. 위대한 러시아의 이름에 먹칠을 해도 유분수지. 뭐라고? 지금 누구한테 말하는 건지 아나? 물론이지. 그 잘난 훈장도 이제 소용없을 거다. 주머니에 든거 전부 카운터에 올려놔. 베리언, 지금 제 정신인가? 이제 이쪽으로 와서 두손 똑바로 들어. 진심이군. 씨발 들라고. 감히 날 모함하는 건가, 크라브 체 차르커프는 체포되면 중앙위원회. 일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하군. 음. 나도. 이제 주둥아리 닥치고 저방 안에 들어가도록 해. 할 말이 있다면 그때 입 열게 해주지. 좋아. 이제 지하로 가서 애들로 접선한다. 로비코퍼하 <놀비코프> 무기구로 가주시오. 뭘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하, 보안 검색을 통과하려면 제복이 필요해. 둘을 터널로 유인해야겠군. 헬리콥터다. 보일러실로 경비를 보내. 지금 당장. 울째 걱정했어. 나한테 뭐 선택권이 있나? 이키 카드로 벙커 엘리베이터에 탈수 있어. 재보은 어떻게 됐어? <laughs> 쉿. 지금 보는 것 같다. 좋아, 내가 먼저 가서 주의를 깔지. 나머지는 알아서 해. 이쪽에왜 안전문이 열려 있지? 이 따위 정신 상태로 지금 대체 뭘 하자는 거야? 지금 보안이 강화돼서 다들 난리인데 똑바로 안 해? <laughs> 좋아. 자, 이제 가 볼게. 필요한 건다 구해 줬어. 혹시 누가 막으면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말하면 돼. 가라이봐. 영가에 들어가면 우리끼리 해결해야 돼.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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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지, 좀 지나가도 될까? 알겠습니다. 금속 탐지기는 안 돼. 돌아서 간다. 당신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지? 지나가려면 검문서를 통과하시오. 검문의 예외는 있을 수 없어. 둘다 이쪽으로 오시오. <laughs> 동지, 검문을 위해 가방을 여기에 좀 올려주시겠소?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급하니까 믿겨. 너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네, 동지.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수색하라는 명령이니까. <laughs> 동지, 차카이프가 찾고 있네. 여긴 내가 맞지. 알겠습니다, 동지. 왜 이렇게 늦었나, 벨리콥? 왔으면 됐지 뭐. 든 얼굴이 둘다 얼마나 됐나 아 그렇구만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보고를 해? 나침 잘 됐군 나도 지금 만나기로 했는데 가서 전에 안 보라도 전하면서 이야기를 나눠야겠군. 저런 새끼들을 특히 조심해야 돼. 챙겨. 오래를 반여 주지 않을 거다. 내 지시 기다려. <laughs> 그리고 크라브 첸코가 심지어 뭐요? 당장 보다 아니 지 가서 쏴. 아 들어올 거야. 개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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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인 쪼개. 이개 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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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이거 한복해 아니, 미자 죽는다. 시작 하면메리고파대 반복 몇이요? 응? 내가 엄마지. 응? 응? 정말 고맙군 거기 위쪽 상황은어 때, 경계 퇴서야 건물을 걸어 잠겼어 그럼 돌파해서 나가야 될 거야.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어디서 구하는지 알지? 저기 있다. 방탄부, 헬멧, LMG, 폭탄까지. 나한테 챙겨, 벨. 라자 남서쪽 안테에서 5분 뒤에 만나자. 헬리콥터 우리와 같이 가다 석니다 <놀람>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안대를 향해 곧장 지켜 폭탄 준비해놔 네